굿모닝, 굿나잇. 십 분 아침묵상 잠자리 생각입니다. 오늘 묵상 제목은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무리하자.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서부터 오 절까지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아주 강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지역의 성도들은 믿음이 아니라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려 했던 것을 바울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절의 율법의 행위의 핵심은 할례입니다. 왜 갈라디아 성도들은 할례를 받으려고 했을까요? 지난번에도 나눴습니다. 남성의 생식기 포피를 자르는 그 할례는 육체적인 고통도 쉽지 않았지만 당시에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쉽게 감당하기 쉽지 않은 아주 어려운 의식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분이 아니라 이방인이 유대인이 되는 과정으로 아주 중요한 신분의 변화로 당시는 인식을 했었던 것입니다. 아, 유대인의 선민사상, 즉 유대인은 구원을 받는 백성이라는 신념은 매우 편만했고요. 이것은 아브라함으로까지도 올라가는 성경 말씀에 근거한 사상입니다. 바울이 지적한 것처럼 교묘한 거짓 신념을 갈라디아 성도들이 갖게 했던 것을 바울은 아주 강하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적하고 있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할례를 통해서 유대인이 될 것인가 아니면 유대인이 되지 않을 것인가, 그런 유대주의자들의 논리에 속고 있었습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너희가 의롭게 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말은 할례를 통해 유대인이 된다고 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너희가 율법의 행위로는 너희가 의롭게 될 수 없다. 이 말, 말은요, 당시에 유대인들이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던 거죠. 할례를 통해 유대인이 된다고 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바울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복음을 받아들인 너희가 왜 그 육체의 할례로 의롭게 되려고 어리석게 행동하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너희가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왜 너희는 왜 육체의 할례에 그것으로 의롭게 되려고 이렇게 어리석게 행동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성도들은 율법의 몇 가지 행위들에만 의존했지 실제 율법의 실질적인 의미에서 율법을 준수하고 율법의 도덕적인 계명 등을 준수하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 쉽게 말씀드리면 삶은 아니고 외형적인 몇 가지 행위로 구원을 받으려는 어리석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갈라디아 성도들은 성령 하나님을 알게 되고 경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삼 장 일 절에 유대주의자들의 꾀임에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 말씀을 듣고 믿음을 가진 자들이 이제 자유함으로 살아갈 수 있었음에도 다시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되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을 바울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가 적당할지 모르겠지만 한국 교회를 대표하는 아주 유명한 교회를 다니거나 아니면 유명한 목회자의 교회를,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여러분과 나의 신앙과 영성의 깊이가 있다고 멋지다고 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과 함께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신앙의 훈련이 제게도 필요하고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한 교회나 단체 혹은 공동체가 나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연약한 존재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다시 새롭게 은혜를 주셔서 살아가야 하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 의롭게 될 수 없는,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의롭게 될 수 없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아니면 의롭게 될 수 없는 존재임을 알아가는 사람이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이 스스로 예수쟁이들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를, 주님의 빛을 경험하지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자신이 가진 패러다임, 자, 자기의 사고의 틀이 완전히 깨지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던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율법과 행함, 믿음의 문제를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후반부에 성령의 열매로 가져오고 있는 것을 여러분 갈라디아서 전체를 다시 읽으시면서 묵상하시는 하루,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깨어져야 하는 패러다임이 저의 잘못된 생각의 틀이 있다면 성령께서 오늘 오셔서 깨뜨려 주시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고 오직 말씀을 듣고 성령을 받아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믿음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강하여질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깨어져야 하는 것이 있다면 깨어지도록 도와주시기를 제가 기도할 것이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령 하나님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끝나는 변질된 신앙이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다가 우리의 교만으로 우리만 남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시작했다가 결국 육체의 연약함으로 멈추고 있는 것은 없는지요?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 주셔서 시작했던 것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마치시도록, 그래서 내가 드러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최근 저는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어, 시간을 보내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시작하신 일을 제가 원하는 어떤 방식으로 마무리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마무리하시고 하나님의 주권만 나타나시도록 나는 더 죽고 사라져야, 사라져 버려야 되는 존재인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좋은 뜻으로 시작해서 중간에 변질되는 개인과 사역과 단체와 선교지가 되지 않도록 성령으로 시작해서 중간에 변질되는 개인과 사역과 단체와 선교가 되지 않도록 오직 하나님만 나타나시도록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거짓말과 분명한 죄와 잘못된 것을 허용하지 않고 거룩함과 충성됨으로 하나님의 편에 서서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운 저와 몇 명의 동역자들을 향해서 잘하였다, 충성되었다. 그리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너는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지켜 행하였기에 내가 너를 친구라 부른다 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시작하셨다면 성령으로 마무리합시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립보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무리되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나의 죄를 위해 죽이신 것을 저의 영의 눈을 열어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오늘 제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강하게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의 음성이 아닌 것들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과 지혜를 주십시오. 아버지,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성령으로 시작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마무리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